한 남자가 노란 봉투를 어딘가 내려놓더니 누가 볼까 쏜살같이 사라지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잡혔습니다. 올 삼월 십삼일, 그러니까 시민들이 한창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던 시기 부산 강서구 신호파출소 앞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경찰관이 노란 봉투를 확인해 보니 그 안에 마스크 열한 장과 사탕, 그리고 한 통의 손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. 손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지체 삼 급 장애인입니다. 회사에서 받은 마스크가 많아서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. 부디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부자들만 하는 게 기부라고 생각했는데 뉴스를 보니 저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용기를 내서 줍니다. 너무 작아서 죄송합니다. 위험할 때 가장 먼저 와주시고 하는 모습이 멋있고 자랑스럽습니다. 평소 한두 장씩 모았는지 마스크는 종류가 제각각이었습니다. 이렇게 한 장 두 장 모은 마스크를 기부하면서 청년은 마스크 수가 너무 작아서 죄송하다고 한 겁니다. 기부하는 것들이 너무 작아서 보잘것없다고 생각해서 도망치듯 자리를 떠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봉투에 같이 들어있던 사탕, 아마도 다음 날이 화이트데이라서 사탕을 넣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청년의 마음이 너무 예쁩니다. 누군가는 보잘것없는 기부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전 세상의 그 어떤 기부보다 더 크고 따뜻하게 느껴지네요. 이 봉투를 받은 경찰관들도 바쁜 업무로 힘들었는데 최고의 화이트데이 선물을 받은 것 같아 더없이 기쁘다며 미소 지었습니다. 부자가 기부를 하는 게 아니라 기부하는 사람이 부자인 거라고 합니다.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사랑을 기부한 청년에게 찬사를 보내주세요. 요즘 뉴스를 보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힘들고 지칠 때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